다민아, 다민아, 사랑해요. 이제 내려오는데 한 50분 정도 걸려.
우리 어떻게 가?
그래서 내 생각에는 그냥 이거 밑에 내려가서 구경이 되는 거지.
딱 나중에 나올 때 앉아서 가서 만져봐. 신발 벗겼어. 신발. 덥다. 여기 좋네. 여기 또 와야겠다. 조만간.
아니 여기 그래서 오후에. 해 더 심했으면 약간
진짜 힘들었겠다. 초반에 힘들었어. 다민이 봐. <laughs> 가지를 못해. 됐어. 아, 좋다. 옆에 단풍. 다민 쳐다본다.
그치? 내려간다.
내려간다.
졸려 지금.
뿌이.
박사님.
너무 좋아. 어. 구경해야지.
후식도 안 먹고 나왔다.
신라 가서?
그치, 뭐 안 먹고 그냥 나와버렸지. 그래서.
응, 후식 안 먹었어. 물도 먹고 밥도 먹고 해야 돼. 응? 아, 잘 먹는다. 물 먹어야지.
안 먹어?
왜?
안 먹네. 또.
이거 아빠도 맞춰?
그거 수박.
이거 수박 <laughs> 나도 맞추래.
응.
다민아, 다민아 봐봐. 포도 있어, 포도. 아니, 포도 있어, 포도. 포도. 옳지.
포도.
너 수박 왜?
수박 달라고.
이거 아빠 손 왜?
수박 달라는 것 같아. 수박 사줘.
수박. 아빠가 사올게, 사올게. 앉아봐. 다민아, 다민아, 이거 봐봐. 기린 어딨어, 기린. 기린. 기린 어딨어, 여기서 기린. 너무 많다, 근데. 기린. 아이, 빨리 기린. 기린. 어, 그래. 오리 맞아. 저, 아, 바나나 어딨어? 야, 가야 돼. 저 계란 했어?
엄마 안녕.
사랑해요.
사랑해요. 옳지.
집이 너무 엉망인데 우선 탄천을 걸어보고 오겠습니다. 안녕. 다민아, 아빠한테 이거 달라 그래. 추피.
다민아, 엄마한테 읽어달라고 해. 주피. 에어컨 켜야 될 것 같은데.
자기야, 내용이 뭔지 알아? 내용이 뭔지 알아?
어?
추피는 잠이 오지 않아.
아니, 여기 잠이 안 오고 그래.
응. 어? 어? 아, 잘못 시켰다. 우와. 한번 먹어봐, 엄마. 이거 맛이 어떤지. 다민이 먹을 수 있는지.
응.
그래, 어떻게 해서든 먹어.
그냥 이거 괜찮아, 느끼라.
상관없다.
한번 줘봐, 이거.
그거 안 매워?
아빠 그 매운 거잖아.
안 돼, 안 돼, 안 돼. 매워서 안 돼.
안 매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래?
여기 있는 거 줘. 응?
엄청 잘 먹어, 다음에. 어? 잘 먹는다고.
배고팠어, 얘가. 먹는 펌이.
응. 응? 이거 잘, 안 해. 그거.
옳지?
이건 뭐냐?
그거 오징어 저기.
리조또 밥. 밥, 밥, 밥. 먹물. 이거 맛있다. 다민이 좋아하겠다.
맛있다. 엄마 이거 하나 먹어봐.
오징어 먹물 냄새 나네.
더 덜어놔야겠다. 어이구, 맛있다.
뭐 달라고 그랬어?
옳지. 엄마 새우는 주지 마.
밥만 푸는 거야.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고.
어우, <laughs> 이거 먹어.
옳지.
이게 밥이라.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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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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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한 번만 해봐. 줄게. 그리고
이거 춤춰봐, 춤춰봐, 다민 춤춰봐.
다민이가
다민아.
어?
빰빰빰.
<laughs>
어디서 배웠어 이거?
다민이 한 번 더 춤춰. 춤춰. 다민이 발 춤춰봐.
춤춰, 춤춰. 아빠랑 같이 하나, 둘, 셋, 넷. 빰빰빰 빰빰. 다민 차례. 최고, 최고. 여기서 바로 8시 40분 아일랜드로 나가면 돼요. 아까 그 친구, 그 할아버지다. 마법 할아버지.
안녕.
안녕. 안녕해야지. 계속 안녕해야지.
Now, a marvelous magic show will unfold before your eyes in Lotte World Magic Castle. Shall we say the magic words? Magic Castle, lights up!
우와. 우와, 진짜 신기하다.
가자. 엄마 손. 아, 엄마 손 잡아줘. 자. 왔다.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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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아이치. 머리, 머리. 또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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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배, 배, 배. <laughs> 배 여기 있어. 배, 배, 얼굴. 아니, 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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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 다민이 얼굴 여기 있잖아. 얼굴. 그럼 다민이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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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 입, 입. 박수, 박수. 만세. <laughs> 빵!